좀 오랜만에 보는 얼굴도 많고 반가운 네, 자리가 많아가지고 다들 이렇게 기쁨과 네, 이렇게 나누고 있으신 것 같은데요. 저희 예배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저희 같이 기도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으니까 정말 그 감사한 마음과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을 또 한번 생각해보는, 또 감사해보는, 감사하는 어, 마음으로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성탄 특별 예배 대표 기도드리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크리스마스에 공동체가 다 같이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 드립니다. 우리 가운데 임재해 주시고 우리와 늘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서로에게 이어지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캠열에게 주신 사명을 다하는 열매가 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고 내면의 죄에 무너진 지난 날들을 회개합니다. 성령님 함께 해주셔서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동체 안에서 행할 수 있는 사랑의 은혜 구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희 캠퍼스 열린 예배가 대학 복음화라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소홀히 하지 않고 남은 한 해와 내년에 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복음과 십자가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로하고 성도 개개인의 신앙의 성장과 연합하여 선을 행하는 공동체가 되길 기도합니다. 우리나라 청년들이 복음과 십자가를 알고 생명의 길로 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나라, 미얀마, 우크라이나, 팔레스타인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땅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평안 가운데 예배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최영준 목사님과 이대한 전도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채워주시고 말씀 전하실 때 성령님 함께해 주세요. 말씀 통하여 성도들이 은혜 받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예배 위에 힘쓰는 성도들에게도 은혜 주시고 오늘 함께하지 못하는 같은 공동체 성도들에게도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평강의 왕으로 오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어, 오늘은 청년 주간으로 성탄절 예배를 드립니다. 어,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생각하면서 함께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목사님 대신 선수 한번 칠게요. 서로한테 예수님 오심을 축하합니다라고.
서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Merry Christmas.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오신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떠올리면서 이제 기쁨으로 저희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예, 저희 예배 찬양은요, 어, 성탄 메들리입니다. 기쁨으로 예수님의 나심을 축하하겠습니다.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아주 오래전부터 예언되었던 그 일 오늘 바로 이뤄진 거야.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룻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ood tidings to you wherever you are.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실 왕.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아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생각하고 기억합니다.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참사랑 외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네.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참사랑 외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모든 죄악의 어둠이 물러가네.
오 영광 오 영광 저 하늘의 영광이 찬란해.
오 평화 오 평화,
이 땅 위에 평화가 넘쳐나네.
하얀 눈이 내려와 온 세상 가득히 쌓이며 모두가 즐거워 기쁜 춤을 추리.
어린이도 노인도 모두 함께 찬양 드려요.
이 땅에 나신 아기 예수님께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이렇게 크리스마스 찬양 메들리로 시작해 보았습니다. 다음 순서는 마음이 맞는 청년들이 모여 천국은 마치 worship을 준비했습니다. 주일마다 열심히 준비했고요. 귀엽게 봐주시고 신나는 worship이니만큼 같이 박수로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기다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농장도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기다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농장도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기다려.